Here we go.
네, 저는 카이로에 있는 이슬람 사원이죠. 살라딘 모스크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이슬람 역사의 전설적인 영웅이자 십자군 전쟁 때 기독교군과 싸워 대승을 거둔 살라딘의 성입니다. 당시 종교, 정치의 우두머리를 칼리프라고 했는데 살라딘 칼리프의 성이자 이슬람 사원인 모스크입니다. 살라딘은 1137년 지금의 시리아 쪽에서 태어난 쿠르드족 출신인데요. 이슬람 세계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더욱 인기를 얻고 있는 전쟁 영웅입니다. 특히 3차 십자군 전쟁 때 당대 최고의 명성으로 이름을 떨쳤던 사자왕 리차드와의 격돌이 가장 많은 이야기들을 전해줍니다. 자, 이제 살라딘 모스크 한번 보시죠. 이슬람을 믿는 무슬림에게는요, 육신오행이라는 게 있는데 6가지의 믿음과 5가지의 행해야 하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6가지의 믿음은 첫 번째 알라에 대한 믿음, 두 번째 천사에 대한 믿음, 세 번째 쿠란, 네 번째 예언자, 다섯 번째 내세, 여섯 번째 운명에 대한 믿음이라고 하네요. 오행은 알라는 유일신이다 라고 하는 신앙 증언을 해야 되고요. 하루에 5번은 예배를 해야 하고 종교세라는 명목으로 헌금도 해야 하고 라마단이라고 하는 금식기간이 있습니다. 한 달 동안 금식을 해야 하고 일생에 한 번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있죠. 메카라고 하는 지역에 성지순례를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 오행은 이슬람 신앙을 떠받치는 5개의 기둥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여행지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